그래서 전략 되게 중요해. 잘 엎어야 돼.
잘해래.
아, 당신이나 잘하세요.
고! 뭔데? 어느 쓰레기인데? 잠깐만. <laughs>
<laughs> 어른 쓰레기. 와, 세아님 보고 쓰레기라고 지금.
쓰레기지, 그러면은. 내 걸 잡는데.
어?
뭐 저런 게 다 있노?
와, 진짜 <laughs> 말들이 아까부터 나하고 뭐 원한 샀나? <laughs> 왜 저래? 아,
너 두 분 좀 문제 있다. 인성에 문제 있다. 내가 봤을 때는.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백도 나오는 거 봐라.
당신 백도 아니야?
그니까 말이야.
미치겠네.
<laughs> 12시 추천 감사합니다.
아, 좋고요.
도 잡았어. 도. 나이스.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걸 나오면 된다. 걸, 나이스.
걸 잡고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극하고 도가 나오면 진짜 대박 나는 거라. 대박, 야.
아, 낙인데. <laughs> 낙인데요.
아, 진짜. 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와, 말 없는데 2연속 백도 뭐냐? 와.
백도 미영 보소, 백도 미영. 나는 관전인데, 거의. <laughs>
그렇지, 백도 좋고요.
요.
아, <laughs> 뭐야, 백도 돌은 뭐야, 씨.
야, 직이네. <laughs> 잡고 다시 돌아오는 거가. <laughs> 잠깐. 잡고 다시 돌아오기, 뭐 이런 거가. 내 따라갈게.
오, 뭐 좋아, 나이스.
기가 막히, 기가
오, 뭐.
막히네. 기가 막히네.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뭐 두 개 없고 그냥 도.
뭐 두 개 엎어볼까? 뭐 두 개 엎어보고 도로 꺾어볼까? 그자?
내 거에 못 엎으니까. 내 거에 엎으면 좋은데.
요래 가지 뭐. 요래가 자 대답으로 가면 되잖아.
그렇게 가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 어? 내 믿지? 내 맘 믿어라.
잘했어.
기적의 백도 여신을 보여주게, 내가. 정말. 잡히지 말이. <laughs> 참, 불안불안하다.
엎을라나? 안 엎네.
아,
아, 저기요! <laughs> 저기요! 낙은 뭡니까? 아, 나 잡혔다.
뭔데?
아, 나 진짜. 낙 무서워. 아, 나.
그럴 수도 있지. 떨어질 수도 있지. 응?
아.
아, 이 파란색 구렛나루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거.
네, 빨리 하나 엎어야, 팀 하나 엎어야 저걸 조종할, 내가 저것도 조종할 수가 있는데.
임마 이거 마음에 안 든다, 이거. 파란색 구렛나루 이거.
엎는 게 되게 중요해, 팀끼리.
어? 걔, 엎어갈까?
엎어서 가야 돼.
아, 이거 위험하다. <laughs> 응.
아, 걔 여기서 위험하지.
불편하네, 파란색 구렛나루 저거. 야, 실화가.
어?
아, 오빠구나.
왜 좋잖아.
아, 오빠구나. 미안하다. 오빠 아닌 줄 알았다. <laughs> 상대편인 줄 알았다.
나 엎어서 갈게.
내가 지금 오빠 캐릭터를 모르겠다. 아, 저기 있구나.
아니, 짱군 아니, 짱군, 어? 빨간색 안 보이세요? 저기요, 색깔 안 보이세요? <laughs> 아니, 색깔 보시면 되잖아요, 색깔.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구렛나루지? 그럼 구렛나루 저거 버른 거 봐요. 저 구렛나루 저거. 어? 불결하네, 저거 진짜. 기가 막히다. 오빠, 내 엎어 보자. 엎어 보자. 아, 그치.
오, 나이스!
<gasps> 대박. 개 하면은, 그렇지.
6개 없고,
이거다. 6개 엎고 윷 한 번 더 가자. 그럼 되잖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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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개 없고, 개 없고, 윷을 가든지, 6 가도 되겠다.
그치, 그치. 엎기. 그치, 그치. 윷.
저 위에 거 6 가도 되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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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어머, 하디슈네요.
그럼 내가 걸러와서 이거 엎으면은?
그래, 우리는 끝나는 거다.
그렇지!
기가 막히네. 어? 기가 막히. 이게,
제대로 엎었다. <laughs> 야, 이거 제대로 엎었다, 이거.
진짜 제대로 엎었다.
아, 개 가.
야, 이거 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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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엎고, 엎고 이랬네. 완전. 뭐, 난리 났네.
이게 팀전은 없는 게 엄청 중요하다니까.
어? 난리 났네. 이건 절대 못 잡는다. <gasps> 7개 감사합니다. 이거 기가 막히, 기가 막히.
아, 걸류, 저런 못 쫓아오지.
예. 기가 막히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설마 오빠 막 여기서 막 빼도 나오고 막 이렇게 하지 마라. 진짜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막 그러고 하지 마라잉.
좋아.
그렇지.
끝! 아, 역시 이게 팀전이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 어?
어?
이게 팀전이지, 여러분.
이게 팀전이지.
이게 팀이에요, 여러분. 이게 팀.
이게 팀이지.
어?
어?
이게 팀이야.
팀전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래, 잘했다. 우리 1300만원 다 털어보자.
<laughs>